우리 타샤키니 님이 올렸죠? 목표 주가 이천이십오 년을 목표 주가를 올렸고, 어, 목표 주가가 삼천 불입니다. 삼천 불. 이거는 이전에 칠천 불인데 그거는 분할하기 전에 칠천 불이니까, 그러니까 지금 기준으로 천사백 불에서 삼천 불로 이천이십사 년 대비 이천이십오 년에 거의 두 배 이상을 목표 주가를 올렸습니다. 그래서 무슨 몬테카를로 시뮬레이션으로 뭐 사만 개 정도의 가능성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이건 뭐 다 필요 없고, 그래서 보면은 기대 주가는 삼천 달러입니다. 삼천 달러. 그리고 베어 케이스, 이건 망한 케이스죠. 그래서 응망 케이스가 천오백 불. 그 다음에 요거는 최고 잘 된 거, bull case. 한국어로도 bull case죠. 그래서 bull이 됐을 때 사천 불까지 보고 있다. 이거는 이제 중간값이고, 어, 베어 케이스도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가능성, 그 다음에 bull case도 이십오 퍼센트 정도 가능성으로 보고 있다라고 합니다. 좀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일단은 차량 판매 대수는 이번 연도에 오십만 대였고 이천이십오 년에 베어 케이스가 오백만 대입니다. 근데 이거는 굉장히 bullish하게 보는 거예요. 왜냐면 일반적인 다른 애널리스트들의 그 목표 주가를 구할 때는 그냥 기본 케이스를 오백만 대 정도로 깔고 가거든요. 근데 에이알케이는 역시 워낙 bullish하게 테슬라를 보는 만큼 bear case에서조차도 오백만 대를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에 bull case 천만 대 보고 있어요. 그 다음에 에이에스피 평균 판매 가격은 현재 오만 달러 정도에서 이천이십오 년에는 이제 규모의 경제가 이뤄지니까 라이트의 법칙이죠. 사만 오천 불 정도로 내려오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bull case의 경우에는 그거의 두 배인 천만 대를 파니까, 어, 규모의 경제가 더 강하게 작용해서 삼만 육천 달러까지 내려온다고 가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자동차 사업부의 매출이 올해 이백육십억 달러인데 베어 케이스의 경우에도 그거의 거의 열 배인 이천삼백사십억, 그리고 bull case에는 그거의 무려 일 점 오 배인 삼천육백칠십억 달러를 달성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테슬라 보험이 올해 없죠. 근데 이 오 년 후에는, 아, 뭐 올해도 있긴 있어요. 지금 캘리포니아에서 하고 있는데 그 추정에 넣을 필요가 없는 수치고, 어, 이천이십오 년에 베어 케이스에는 이백삼십억 달러 정도 매출, 그리고 bull case에는 오히려 적은데 이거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 베어 케이스에는 이제 테슬라가, 어, 자율주행을 활용한 차량 공유 서비스만 할 걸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거의 매출이 사백이십억 달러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어, 뭐 우버나 이런 서비스를 하는데 그거를 이제 자율주행이 있으니까 더 쉽게 주행거리나 이런 게 많아지고 가격도 내려간다는 걸 가정으로 한 거예요. 그런데, 어, bull case에는 사람의 차량 공유 서비스가 없습니다. 뭘로 가느냐? 이게 베어 케이스와 bull case의 가장 큰 차이입니다. 여러분 이게 중요해요. 베어 케이스에는 사람의 차량 공유 서비스만 하는 걸로 가정을 하고 완전 자율주행, 그러니까 로보택시 서비스는 없는 거예요. 반대로 Bull case는 이 사람의 차량 고용 서비스는 이제 완전 자율주행 로보택시가 나왔기 때문에 필요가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사라지고 스마트폰이 나와서 피처폰이 사라지듯 사라지고 완전 자율주행으로 다 넘어간 걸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보험도 낮은 거예요. 왜냐면 완전 자율주행인데 보험료 엄청 쌀 거 아니에요. 그래서 보험 가격도 육십억 달러 정도의 매출로밖에 안 본 겁니다. Bull case에서는. 이게 bear case와 bull case의 가장 큰 차이입니다. 그래서 이 경우 매출이 보십시오. 차량 판매 매출과 거의 비슷한 수준입니다. 삼천이백칠십억 달러. 근데 여러분 아셔야 될 게 있어요. 차량은 하드잖아요. 하드웨어. 그러니까 당연히 뭐가 들어요? 비용이 엄청 많이 들죠. 마진이 많이 나올 수 없어요. 근데 얘는 뭡니까? 얘는 서비스잖아요. 마진이 얘랑 비교가 안 되죠. 매출은 큰 차이가 안 나지만 마진은 얘가 훨씬 높습니다. 그래서 차량 사업부의 총 마진이 현재 이십일 퍼센트인데 이천이십오 년에 bear case가 훨씬 높습니다. 왜냐? Bear case는 차량도 많이 안 팔려서 평균 판매 가격도 높고 그 다음에 로보택시 사업도 안 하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bull case가 차량 판매 마진율이 이십오 퍼센트로 낮아요. 왜 그러냐? 규모의 경제를 이뤄서 평균 판매 가격, 가격도 훨씬 낮고요. 결정적으로 여기서 메인은 차량 판매가 아니죠. 로보택시가 메인입니다. 그러니까 차량을 일단 무조건 많이 팔아야 돼. 싼 가격으로도. 그러니까 마진 별로 안 남기고 엄청나게 파는 겁니다. 그래서 마진율이 오히려 낮아요. 하지만 total gross margin, 총 이익률은 오히려 bull case가 오십 퍼센트로 훨씬 높죠. 왜냐? 로보택시가 서비스 사업이다 보니까 마진율이 엄청나게 높으니까. 그래서 gross margin은 bear case보다 bull case가 차량 마진이 훨씬 낮음에도 불구하고 마진율이 더 좋은 겁니다. 자, 그러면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입니다. 어, EBITDA 대비 기업 가치가 몇 배인가? 이거는 이제 피이알과 비슷한 개념인데요. 이 EBITDA라는 거는 어, 뭐 세금이나 감가상각비나 그 다음에 이자, 각종 이자 이런 여러 가지 어, 수치들을 순이익에서 빼기 전에 이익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피이알과 비슷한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거 대비 enterprise value는 뭐냐면 시가총액에 부채를 더한 겁니다. 그러니까 피이알의 약간 보완 버전 피이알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배수가 현재 백육십이 배입니다. 그런데 bear case의 경우에도 이 배수가 열네 배까지 떨어지고요. Bull case의 경우에도 bull case는 이제 열여덟 배인데 조금 더 준 거죠. 왜냐면 서비스 사업, 로보택시 사업은 가치가 크기 때문에 피이알을 더 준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여덟 배밖에 안 됩니다. 그러면 이거 진짜 충격적인 건데요. 따가 십팔 배밖에 안 돼요. 근데 여러분 충격적인 거 뭔지 아십니까? 애플의 이게, 이게 얼마인지 아십니까? 스물두 배예요. 그러니까 피이알도 엄청나게 안 줬는데 bull case 사천 불의 목표 주가가 나온 겁니다. 굉장히 견고하게 보수적으로 주가 배수를 줬음에도 불구하고 사천 불이 나온 거니까 만약 이 배수를 뭐 한 삼, 그때도 테슬라는 고성장 기업일 테니까 한 삼십 배 준다고 치면은 뭐 육천 달러, 칠천 달러 뭐 부르는 대로 값이죠. 그렇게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이게 정말 충격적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시가총액 현재 육천, 뭐 육백, 칠백억 달러 정도인데 이게 베어 케이스에도 일조 오천억 달러, 그러니까 현재 아마존 정도의 시가총액이 될 것이라고 보고, 보고 있고, 그리고 bull case에서는 무려 시가총액이 사조, 현재 애플의 두 배 정도의 기업이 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에 아크 인베스트가 보는 테슬라의 최고 시가총액은 사조 달러가 될 겁니다. 그럼 현재 애플의 두 배 정도죠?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하여간. 그래서 이거는 이제 뭐 여러 가지 가정 수치를 나타낸 건데, 어, capital efficiency는 그러니까 차량 한 대당 들어가는 비용을 베어 케이스에는 팔천 불 정도로 본 거고, bull case에서는 육천 불 정도로 본 거다. 어, 비용이 적게 들어간다고 본 거죠. 그 다음에 매년, 어, 판매량, 생산량 증가는 베어 케이스의 경우에도 육십오 퍼센트, bull case에서는 무려 구십 퍼센트로 본 겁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공격적으로 본 거예요. 실제로 이번 연도 같은 경우에 한 칠십에서 칠십오 퍼센트 정도 성장을 할 예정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 뭐 요거의 중간값 정도로 성장하지 않을까 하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이랑 이제 뭐 달라진 점을 나타낸 건데요. 이걸 보면 편하죠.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 테슬라 목표 주가 버전입니다. 약 일 년 전 정도에 냈던. 이때 보면은 이제 테슬라의 목표 주가를 분할 전 칠천 달러, 그러니까 지금 현재 기준으로 천사백 달러죠. 그 정도로 본 거고, 이때도 마찬가지로 베어 케이스는 현재 한 삼백 달러 정도인 이십오 퍼센트 정도로 봤고, 그 다음 이제 bull case, 이게 만 오천 불, 그러니까 현재 기준으로 삼천 불이네요. 그러니까 지금 이 정도 bull case를 이제는 기본 케이스로 보고 있는 겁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bull case의 주가를 현재 베이스 케이스, 기본 케이스로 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바로 이 autonomous 시나리오, 그러니까 자율주행이 완성되는 게 이거의 핵심입니다. 보시면 아시다시피 자율주행 없을 때와 자율주행 있을 때의 목표 주가 차이가 뭐 몇 배입니다. 그러니까 자율주행이 없으면 테슬라는 결국 그냥 자동차 회사다. 자율주행이 이게 도저히 안 된다. 이천이십이 년이 되고 이천이십삼 년이 돼도 자율주행의 가능성이 안 보인다. 그러면 투자자로서 저희도 출구 전략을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이거 이천이십사 년 버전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장기 투자는 그냥 무조건 내가 좋아하는 기업 사서 오 년, 십 년 들고 가는 게 아니에요. 저도 여러 번 말했지만 그 기업의 펀더멘탈에 이상이 없으면 요즘처럼 시장이 흔들려서 뭐 사십 퍼센트 떨어지던 삼십 퍼센트 떨어지던 상관없이 가지고 가는 겁니다. 단 조건이 있죠. 펀더멘털이 흔들리면 안 돼요. 펀더멘털은 유지된 상태에서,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는 그 기업의 성장 스토리는 유지가 된 상태에서 시장에 의한 흔들림 따위는 신경 쓰지 않는 겁니다. 그런데 어, 지금 테슬라의 목표 주가, 대부분의 애널리스트들의 목표 주가의 거의 절반 가까이 또는 삼분의 일 정도가 자율주행입니다. 그러니까 자율주행이 답이 안 보인다. 일, 이 년이 지나도 답이 안 보인다. 그러면 비중을 줄이는 생각을 해야 합니다. 비중을 줄일 생각을 해야 돼요. 근데 하여간 이거를 염두에 두세요. 그러니까 장기 투자자는 기업을 모니터링, 기업가치 보고 투자, 시장 분위기에 의한 이걸 안 하는 거예요. 이거에, 이게 핵심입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뭐 제가 이 채널 만들고 지금 거의 이제 팔 개월 내내 맨날 하는 말이죠. 했던 말 아 다르게 하고 다음날 어처럼 하고 다음날 기역처럼 하고 다음날 니은처럼 하고 그렇게 다르게 할 뿐이지 이겁니다. 핵심은. 그래서 조금 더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에 일단 자동차 사업은 어, 예전에 이제 저번 평가 때는 자동차를 만든 데 들어가는 비용을 만 천에서 만 육천 달러 정도로 봤는데, 이거를 이제 이천, 이번에는 이천이십일 년 기준, 올해 기준 만 삼백삼십 달러까지 내려갈 것으로 봤어요. 그러니까 가격 인하가 굉장히 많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이천이십오 년에는 베어 케이스여도 팔천 달러, 이천이십육 년에는 bull case의 경우에는 육천 달러까지, 어, 차를 만드는 데 들어가는 자본 지출이 줄어든 것으로 보고 있는 겁니다. 굉장히 긍정적인 거죠. 차량 가격은 내려가고 마진율은 올라가고, 차량 가격이 내려가면 점유율은 유지나 증가를 하고 마진율 올라가니까 이익률 좋아지고 엄청 좋은 겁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에 오백만 대에서 천만 대 사이 어딘가를 팔 것으로 예상을 한 겁니다. 그리고 이게 중요하죠. Insurance 보험이 이번에, 어, 처음 들어갔어요. 그래서 보면은 대충 뭐 사십 퍼센트 정도 마진율을 달성할 수 있다고 하고, 그러면 이천이십오 년에 베어 케이스의 경우 이백삼십억 달러의 매 연 매출이 나온다고 했는데, 올해 테슬라, 어, 매출이, 차량 사업부 매출이 이백육십억 달러인데 보험 매출만으로 그거와 맞먹는 이백삼십억 달러를 한다는 거예요. 엄청난 거죠. 어, 써니채님 감사합니다. 주말도 분석을 하시다니. 아, 이런 중요한 게 나왔으니까 해야죠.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테슬라 목 주가의 한 육십 달러 정도를 차지할 것이다 라는 건데 뭐 큰 도움은 안 되네. 그 다음에 이제 차량 공유 서비스죠. 그러니까 지금의 우버 같은 그런 차량 공유 서비스인데, 자 봅시다. 이거는 엄청 더 엄청나네. 이천이십오 년에 무려 이백억 달러의 영업, 영업이익을 준대요. 이백억 달러의 영업이익. 올해 테슬라 차량 판매 매출이 이백육십억 달러인데 영업이익만 이백억 달러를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테슬라의 주가를 오백 달러 올릴 수 있다. 얘 혼자, 차량 공유 서비스 혼자 테슬라 주가를 오백 달러 올릴 수 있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여기서도 나오죠. 일단은 차량 공유 서비스를 먼저 시작을 하고 에프에스디 성능이 상승하는 거에 따라서 이제 그 밑에 나오는 full autonomous 차량 공유, 그러니까 로보택시 서비스로 넘어가야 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얘로 먼저 초석을 닦고 얘로 넘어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저번 분석에는 이 가능성, 로보택시 가능성을 삼십 퍼센트 정도로 봤는데 이번 분석에서는 그거를 오십 퍼센트 정도로 올린 겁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에 로보택시 될 가능성을 아크에서는 오십 퍼센트 정도의 가능성으로 보고 있는 거예요. 물론 이거는 이제 오십, 이천이십오 년에 될 수도 있고 이천이십육 년에 될 확률은 이거보다 높겠죠. 이천이십칠 년에 될 확률은 그거보다 더 높을 거고, 하여간 이천이십오 년에 될 확률을 음, 오십 퍼센트 정도로 보고 있는 겁니다. 이거는 지금, 어, 작년에 일간, 어, 데이터 수집 거리가 이천만 마일이죠. 어, 이천만 마일 정도인데 지금은 그거를 삼에서 사천만 마일 정도로 보고 있기 때문에, 어, 정보 수집도 훨씬 많을 것이고, 와, 이건 진짜 미쳤네. EBITDA면은 이제 순이익 바로 전 단계인데 그 이익, 영업이익보다도 더 많이 깐 겁니다. 그런데 그 이익이 무려 천육백억, 천육백억 달러? 어, 말이 안 나온다. 천육백억 달러면은 진짜 말도 안 되는 겁니다. 지금 테슬라 시가총액의 사분의 일 정도를 거의 순이익에 가까운 EBITDA 마진으로 내겠다는 거예요. 어마어마, 어마무시하죠. 그러니까 이게 나오는 거지. 그래서 보면은, 어, 이게 이제 이십오 퍼센트 정도 확률의 베어 케이스, 그리고 이게 이십오 퍼센트 정도 확률의 bull case고, 어, 한 중간값을 쓴 거죠. 목표 주가는. 그래서 삼천 달러. 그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이후로도 더 있습니다. 한 요 정도? 뭐 한 십 퍼센트 정도 확률, 여기 한 육천 달러 되겠네. 이런 것도 있어요. 이거는 이제 뭐 이브이 에비타를 더 준 거죠. 지금 십팔 배 정도로 굉장히, 열여덟 배 정도로 굉장히 보수적으로 준 거니까. 그래서 중요한 건 이겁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테슬라의 매출을 약 오천억 달러, 지금의 테슬라의 시가총액과 거의 맞먹는 그 정도로 보고 있는데, 그중 전기차 사업이 한 뭐 한 칠십 퍼센트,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차지하고 로보택시가 한 삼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는데, 중요한 건 이거죠. 기본 케이스 삼천 달러 목표 주가 케이스의 경우 테슬라의 시가총액을 약 삼조 달러 정도로 보고 있는 거예요. 지금의 애플보다도 크게 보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시가총액의 비중 중에 전기차의 비중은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됩니다. 뭐가 크냐? 거의 절반이 로보택시입니다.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로보택시 사업, 자율주행, 완전 자율주행이 이천이십오 년에 아크가 보는 테슬라의 기업 가치의 거의 절반이란 겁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요소예요. 아까 이, 여기서도 보죠? 작년에 했을 때도 마찬가지로 자율주행이 돼야지만 목표 주가가 급격하게 올라가요. 근데 이번에는 그 비중은 조금 줄었어요. 작년에 했던 것보다는 쭈-, 조금 줄었는데 그 이유는 그냥 자동차 사업 자체가 너무 훌륭하니까. 자동차 사업 자체가 너무 뛰어나서 그 비중은 좀 줄긴 했는데 여전히 마찬가지로 로보택시가 전체 시가총액에 차지하는 기업 가치에 차지하는 비중의 절반입니다. 그래서 결론을 보면은 이천이십오 년에 테슬라의 목표 주가는 삼천 달러입니다. 그리고 베어 케이스는 천오백 달러고 bull case는 사천 달러입니다. 아, 이거는 뭐 필요 없는 소리고. 근데 여기 또 중요한 얘기가 있죠. 이거 진짜 중요합니다, 여러분. Solar 비즈니스를 안 넣었어요.
여기 봐봐. 지금 Powerwall이나 solar panel이 지금 나중에 테슬라는 거의 차량 사업만큼까지 갈 거다라는 얘기도 했었는데 그걸 안 넣었어. 실합니까? 태양광, 아, 그냥 에너, 에너지 사업이라고 할게요. 일론은 이거를, 이걸 안 넣었어요. 와, 그런데 이 주가가 나왔다는 거는 이브이에비타도 지금 열여덟 배잖아요. 진짜 어떻게 보면은 보수적이라면 보수적인 거예요. 어, 저는 이게 진짜 대단합니다. 에너지 사업부를 안 넣는 거는 뭐지? 약간 뭐 너네 한번 내 거, 내 목표 주가 한번 봐봐라 뭐 이런 느낌인데 거의? 칠테면 쳐봐라 이런 느낌 아니에요? 약으로 치면? 그리고 와, 비트코인조차 넣지 않았습니다. 비트코인을 안 넣었는데요. 여러분 지금 비트코인은 이게 무시할 게 아니에요. 비트코인 안 넣었는데 비트코인 제가 보여드릴게요. 테슬라의 지금 평균 비트코인 평균 가격은 한 삼만 사천이백 불 정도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비트코인 가격이 한 오 점 팔만 불이니까 수익률 한 오십팔 퍼센트 정도예요. 그래서 수익 금액은 팔 점 칠억 달러 정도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걸 아세요? 이천이십 년 테슬라 순이익 일 점 사억 불이에요. 지금 비트코인으로 몇 배입니까? 여섯 배? 여섯 배 정도 되나요? 그리고 테슬라 비트코인을 한다면 앞으로 만약에 더 매수를 한다거나 하면은 이천이십오 년에 가면은 거의 뭐 웬만한 몇 년치 순이익을 낼 수도 있습니다. 비트코인으로. 지금 이거를 시장이 너무 저평가하고 있어요. 지금 시장이 이걸 모릅니다. 이거, 이거는 지금 이천이십오 년 얘기가 아닙니다. 지금 오늘 얘기예요. 오늘 얘기. 이천이십 년에 벌어는 테슬라의 전체 순이익의 여섯 배에서 일곱 배를 비트코인으로 벌었다고요. 이거를 지금 모르고 있어요, 시장이. 이천이십오 년 되면 더 심해지겠죠. 그러면 이 두 개를 지금 포함 안 했는데, 어, 에이알케이는 목표 주가를 삼천 불. 저는 보수적이라고 봅니다. 잭팡님, 에너지 사업과 비트코인을 합하면 목표 주가가 <laughs> 그러니까 그냥, 그냥 상식적으로 에너지 비트코인 합치면 아무리 못해도 일 점 이 배는 가능하지 않을까. 그냥, 그냥 감각적으로 했을 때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요? 그러면은 이거 두 개를 넣으면 삼천육백에서 거의 뭐 사천팔백인데 뭐 거의 오천 불 가까이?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제대로 포함시킨 목표 주가는 오히려 거의 이 정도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게, 어, 이 목표 주가가 우리가 이제 목표 주가 구하는 이거는 이제 이천이십오 년 목표 주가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목표 주가를 구한다 그러면 보통 십이 개월, 일 년 후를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이 삼천 불이 한 십 퍼센트 정도의 할인율로 가져왔을 때 일 년 후 목표 주가는 대략 이천 불을 좀 넘습니다. 한 뭐 이 정도예요. 일 년 후 목표 주가는 한 이천에서 이천이백 불인데, 어, 그러면 테슬라 일 년 후에 <laughs> 이천 불을 가고 그 이후로 삼 년 동안 삼천 불까지밖에 못 가는 거나, 건가요? 라고 생각하시기 쉬운데, 어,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어, 디씨에프법이란 거는 그 미래의 가격을 지금 한 일 년 후 정도의 가격으로 알기 쉽게 이렇게 끌어오기 위해 사용하는 방법이지 절대로 주가가 그렇게 가지 않아요.
캐시 누님은 big picture를 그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모양이 될 거예요. 자율주행이 나오기 전까지는 서서히 오르다가 자율주행이 가시화되는 시점에서 가격이 치솟을 겁니다. 이게 우리가 바라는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기업 가치는 이겁니다. 미래 기업 가치는 삼천 불 정해져 있어요. 근데 주가가 이렇게 오를지 이렇게 오를지 이렇게 오를지는 아무도 몰라요. 아무도 모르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오르길 바라는데 장기 투자자는 이렇게 오르길 바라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기간, 지금, 지금 딱 그 기간이잖아요. 이렇게 오르려다가 지금 엄청 떨궈줬잖아. 이거를 슬퍼하면 안 됩니다. 이 기간이 길면 길수록 우리는 더 오랜 시간, 장기간 주가를 싼 가격에 더 많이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다 나중에 한 번에 갑니다. 어차피 기업 가치, 미래 기업 가치는 정해져 있고 거기를 가는 방식이 다를 뿐입니다. 그럼 우리는 지금 더 싸게 많이 사는 거를 더 즐거워해야 되는 거예요.